안녕하세요 여러분, Nia입니다. 오늘은 앞으로 나올 캐릭터 소니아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AFK 새로운 여정 DC 갤러리에 소니아 스킬 관련 데이터를 올려준 것을 보게 되어 그걸 기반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우선 궁극기부터 보겠습니다. 소니아가 지정한 방향 3타일에 60%씩 8번 관통 공격을 하고 경로 끝까지 돌진할 때 200% 피해를 주며 궁극기 시전 시 제어 면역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레벨이 높아지면서 관통 데미지와 돌진 데미지가 높아집니다. 높은 광역 딜링 및 어그로 핑퐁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일반 스킬 1에 대한 정보입니다. 가장 핵심이라고 보는데요. 소니아의 왼쪽과 오른쪽의 아군과 진홍의 성향을 맺고 공격력과 물리 및 마법 방어력을 증가시킵니다. 또한 이후에 생존 시 5초마다 추가로 5%씩 증가하고 최대 6회 중첩됩니다. 진홍의 성향을 맺은 캐릭터가 살아있다면 소니아는 모든 제어 효과에 면역되며 진홍의 성향을 맺은 캐릭터가 죽으면 제어 면역 효과는 사라지지만 두 캐릭터가 누적한 스탯을 흡수하여 전투가 종료될 때까지 자신의 스탯을 강화합니다. 레벨이 올라갈수록 초기 보너스와 누적 보너스가 늘어나며 최대 51%까지 늘어납니다. 다음 일반 스킬 2는 스턴기로 두 번 때리면서 기절시킵니다. 초기에는 1초지만 레벨업 시 1회당 데미지가 늘어나고 기절도 최대 1.5초로 늘어납니다. 전설 플러스가 되면 얻는 영웅 mastery는 소니아의 구속이 올라 궁극기를 자주 쓰게 해주는 패시브입니다. 전용 무기도 핵심으로 보이는데요. 첫 궁극기 시전 후 일반 기술 1번의 버프를 영구적으로 강화합니다. 이젠 강화된 아군이 살아있는 동안에도 누적된 스탯 보너스를 지속적으로 얻습니다. 이 부분이 소니아 및 진홍의 성향을 맺은 캐릭터들까지 버프하여 높은 딜링 및 생존을 유지할 것 같습니다. 전용 무기 레벨 2부터는 진홍의 성향을 맺은 캐릭터가 살아있을 시 데미지 경감 버프와 데미지 분산 효과를 가집니다. 이걸 보면 아픔을 나눠 가지는 부분에서 삼국지의 좋은 결의를 보는 것 같습니다. 챔피언 플러스를 찍으면 얻는 스킬은 패시브로 궁극기 사용 시 피해량의 15%를 회복합니다. 스킬 수치 및 탱으로만 보면 PVP 및 꿈세에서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신화 주문석도 어떻게 나올지 궁금해지네요. 나중에 실제로 써보고 사용 후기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니아 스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좋은 정보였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Nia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